에어아시아 퀸즈파크 레인저스. 퀸즈파크 레인저스 탑승 중.
지성팍. I'm 범준킴. <laughs> 두희.
어떻게 생겼을까 내부가. 퀸즈파크. 한국 사람들은 한국 남자들한테는 축구 때문에 잘 알려져 있지.
난 처음 봤어.
아, 진짜?
축구 잘 몰라.
<laughs> 축알못.
잘 뭐. 길도 잘 몰라.
어? 와이파이 available?
오.
Oh my goodness. 돈 내는 거 아니야, 이 새끼들?
<laughs> 연결하자마자 5 링깃.
<laughs> 갑자기 자리에 찾아와가지고.
lima ringgit. <laughs> 니지 이러면서 맞지?
<laughs> 맞네, 여기가 first class. Hello. 와.
15C였던 것 같은데.
15A.
내가 B인가?
C.
아, 33이네, 33. 33으로 되어 있고, ABC가 이쪽, DEF가 이쪽.
Wow.
와우.
캐리야.
와우. 지금 캐리어가 꽉 차서 간이짐을 이렇게 놓고 뒤에 이렇게 생겼고, 저 아줌마 엄청 쳐다봅니다.
우리 자리.
<laughs>
어제보다 약간 더 좋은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어제보다 뭔가 더
이 시트가 더 쿠션감은 있어.
야, 그러네. 뭔가 조금 포근해서.
약간 오래된 구장 의자 느낌인데.
랑카위로 떠나는 소감.
랑카위 빨리 투어를 진짜 싸게 해갖고 지금 공항 가서 무조건 진짜 투어
저밖에 표정이 지금 불안해.
랑카위 여행을 책임진 범준이는 지금 온통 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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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 어떻게 하나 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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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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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어.
링깃 링깃 링깃.
링깃 저렴하게.
저는 굉장히 마음이 편합니다. 쿠알라가 끝났기 때문에 마음이
쿠알라 담당 두희.
두희
쿠알라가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편하고, 그 다음에 랑카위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laughs> 범지 지금 하품하고 있는데 지금 하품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렇다면 재진은
지금
재진이 없네.
약 우리가 지금 오늘 목요일이지. 화요일에 와서 약 그리고 월요일부터 인천공항 게스트하우스에서 거의 하루에 4시간씩 지금 3일 연달아 지금
원래부터 강행군.
강행군인데 진짜 조금 좀 버겁지만 그래도 평생 남을 추억을 전반 29분에 새기기 위하여 힘내고 랑카위 날씨가 좋기를 기대해봅니다.
모두 여행 동안 무사하게 다치지 않고.
그래, 안전하게.
지금 와서 뭐 하는 말이지만은 랑카위란다. 전반 29분에 멤버가 된 참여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영광스럽다고.
아,
우리 무한재진교.
역시 무한재진교.
맞아. 너무.
재진이가 하자는 대로 무조건 따라가야 돼.
일단 재진이는 모든 그림을 그려놓은 상태에서 이제 진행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맞춰가기만 하면 돼.
사실 지금 범준이는 재진 손바닥 안에서 놀아나고 있어. <laughs>
나 이미 지금 발가락 끝에 있어. <laughs>
자, 랑카위에서의 첫날도 기대하면서 출발. 랑카위에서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범지 손가락.
Sudah selesai.